3장 찬송하신 후에 전용주 총재님 기도하시겠습니다.
전능왕 오셔서. 찬송가 3장 전능왕 오셔서. 요한계시록 4장 8절 말씀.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. 영광과 권능의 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. 인자된 그리스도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. 주 믿는 백성을 복 많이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. 위로의 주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. 전능한 주시여, 각 사람 속마음을 늘 항상 충만케 하옵소서.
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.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뵈옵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. 아멘. 경배와 찬양. Come, Thou Almighty, Almighty King, COME, 쉼표, THOU, ALMIGHTY KING, Come, Thou Almighty King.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. 영광과 권능의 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. 인자된 그리스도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. 주 믿는 백성을 복 많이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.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. 전능한 주시여, 각 사람 속맘을 늘 항상 충만케 하옵소서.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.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뵈옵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.